네, 다용도 선반은 이렇게 도착합니다. 밑에 바퀴만 4개 간단하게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설치가 너무 쉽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짜잔 하고 이렇게 하면 펼쳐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덮어만 주면은 끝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알겠지만서도요, 여기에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주면은 끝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주면은 완전히 세팅입니다. 아주 이동이 쉽습니다. 이렇게 밀고 갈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굿즈를 전시해 놔도 좋습니다. 1단, 2단, 3단, 4단, 5단까지고요. 여기 뭐 전기밥솥이나 뭐 다양한 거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영찬의 국내 최저가, 오늘은 어떤 제품일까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수님들의 굿즈를 전시하거나 아니면은 여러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하이퍼랙 이동식 철제 선반, 고강도 접이식 무설치 수납 선반 5단입니다. 티탄 화이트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설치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동이 편리한 겁니다. 받으셔서 밑에 바퀴 4개만 끼면 됩니다. 편리합니다. 이렇게 이동이 간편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국내 최저가 가격이겠죠. 쿠팡에서 현재 쿠팡 판매가 75,000원, 와우 할인가는 60,000원입니다. 그러면은 권영찬TV 국내 최저가는 얼마일까요? 권영찬TV 독점 공구입니다. 58,000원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도 2개 설치되어 있는데 너무 보기 좋고 깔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국가공인 안전시험 통과를 했습니다. 이동식 폴딩 하이퍼랙 다용도 선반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가끔 뉴스에 우리 아이들이 다치는 사고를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품질의 가구는 생명을 빼앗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178cm, 90kg 남성, 전직 축구선수 동일 환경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겉모양만 따란 위험한 선반, 저가의 선반은 어떨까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랙 다용도 선반은 어떨까요? 아주 좋습니다. 하이퍼랙 다용도 선반으로 수십 번을 테스트해도 견고한 내구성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재구매 의사 97%, 이미 많은 고객들이 하이퍼랙 다용도 선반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홈쇼핑에서도 절찬리에 판매가 되어 있고요. 권영찬TV가 최저가입니다. 출시한 지 일주일 만에 네이버 1위를 달성했습니다. 튼튼한 다용도 선반, 디자인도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국가공인 테스트 통과해서 안정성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하이퍼랙 다용도 선반은 이동식으로 어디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편리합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권영찬도 선택한 다용도 선반, 여러분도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저가입니다. 국내 최저가. 여러분의 선택 기다립니다.